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남동입니다. 포장도로가 접해 있는 즉시 건축 가능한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로 마을길이 길게 연결되어 있고요. 본 토지 앞으로 직접 접해 들어가 있는 전면에 보이는 토지입니다. 주변엔 전원주택과 포도밭 등으로 이루어진 농경지가 있고요. 새로이 건축해 들어가는 전원주택들이 군데군데 많이 들어서고 있는 곳입니다. 위성사진 보이시는 것처럼 포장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는 남동향의 토지입니다. 지적도 보이시는 것처럼 지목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만 도로와 같은 레벨의 평지이고요. 나무 한 그루 없는 잡목 잡풀이 우거진 평지와 다름없는 묵전 상태의 토지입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이고요. 준보전 산지의 성장관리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만 임야일 뿐 보시는 것처럼 도로와 똑같은 레벨에 묵혀진 전처럼 되어 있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가 1억 7,600만원, 평당 98만 7천원입니다. 주변 마을 주택에는 도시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대부도 남측 해안 쪽에 자리 잡은 대부 남동의 토지입니다. 주변엔 전원주택과 펜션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바다 낚시터와 함께 해양 레저타운이 많이 시설되어 있는 대부도 최고의 휴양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목만 임야일 뿐 전이나 다름없는 토지이고요. 매매가 1억 7,600만원, 평당 98만 7천원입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이고요. 준보전 산지입니다. 건축허가도 즉시 가능한 남동향으로 자리 잡은 178.2평, 딱 좋은 평수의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남동에 위치한 즉시 건축 가능한 포장도로 길게 접해 있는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